경민! 자, 이번 <laughs> 시간은 드라이버와 아이언의 차이 두 번째 시간인데요. 머리의 위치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.
이 차이가 있는지 먼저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드라이버 스윙 하나랑 아이언 스윙 하나를 쳐볼 테니까 머리가 뭔가 다른 것 같은지 한번 관찰을 해주세요. 첫 번째 드라이버 스윙입니다. 아이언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.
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면 드라이버는 공이 이제 왼쪽에 있죠. 왼쪽에 있고 아이언은 공이 그보다 오른쪽에 있어요. 이렇게 공 위치가 다른데요. 어드레스 했을 때 이렇게 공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머리의 위치가 공을 기준으로 봤을 때 차이가 있어요. 드라이버는 머리가 공보다 뒤에 있죠. 공보다 머리가 뒤에 있어요. 근데 똑같이 제가 어드레스를 해도 아이언은 머리가 공 위에 있거나 숏 아이언으로 갈수록 머리가 공보다 앞으로 가게 돼요. 그래서 머리의 위치가 처음부터 이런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데요. 이 차이가 명확하게 나오지 않는 분들은 드라이버만 잘 치거나 아이언만 잘 치게 됩니다. 첫 번째로는 아이언은 잘 치는데 드라이버가 잘 맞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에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 보여드릴게요. 네, 첫 번째는 어드레스 했을 때 볼 수가 있는데요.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탠스의 중심에 몸통이 위치해, 위치해 있는 이런 어드레스를 했을 때 공이 중간보다 왼쪽에 있기 때문에 머리가 오른쪽에 있는 것이 이상적이에요. 근데 드라이버만 잘 맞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드레스 했을 때 머리가 공 앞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 안 돼 있을 것 같죠? 이렇게 돼 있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필드 나가보면 어 이거 너무 기본적인 건데 왜 이렇게 돼 있으시지? 근데 보통 모르세요. 이렇게 돼 있는지. 뭐 영상을 찍어보거나 뭐 남들이 말해주거나 아니면은 스카이볼 혹은 슬라이스가 많이 나오는 분들이라면은 내가 이렇게 돼 있겠거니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보통은 뭐 루틴 어드레스 들어가는 방식이 다 다르지만 머리가 많이 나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탠스를 다 서시고 먼저 왼손을 잡아주세요. 왼손을 잡아주시고 오른손은 이렇게 오른쪽에 축 늘어뜨려 주세요. 편안하게. 그 다음에 여기서 옆으로 들어가서 잡아주세요. 이렇게 되면은 머리 위치가 좀 더 뒤쪽에 위치합니다. 머리가 앞쪽에 나와 있는 분들은요, 측면에서 보면은 오른쪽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이렇게. 그러면은 백스윙도 가파르게 위로 들리고 그대로 치면 이제 위에 빵 맞으면서 공이 위로 확 뜨겠죠. 그래서 왼손을 먼저 필드 갔을 때도 혹은 연습장에서도 왼손을 먼저 이렇게 잡아주시고 오른손을 늘어뜨리고 그 상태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머리가 좀 더 뒤쪽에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드라이버 안 맞는 분들은 좀 어드레스 했을 때 머리 위치를 잘 잡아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임팩트 됐을 때의 머리 위치입니다. 아이언만 잘 치고 나는 드라이버 잡으면 영 자신이 없다. 그런 분들은 임팩트 됐을 때 머리 위치가 이렇게 처음에 어드레스 했을 때처럼 공 뒤에서 이렇게 맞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상향 타격을 만들어주는 임팩트 자세인데, 이렇게 맞는 것이 아니라 머리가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되면서 머리가 아이언처럼 공 위쪽에 위치하면서 임팩트가 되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운 좋게 잘 맞춰도 공이 잘 뜨지 않고요. 비거리에 엄청난 손실이 있겠죠. 그래서 임팩트 자세를 드라이버만, 아이언을 생각하지 마시고 드라이버만 약간 공에 이 옆면 있죠, 옆면. 요 옆면을 내가 눈으로 딱 보고 일단 옆면 보려고 하면 좀 더 이런 느낌이 나올 거예요. 앞면을 보려고 하면 이렇게 될 건데 옆면을 보려고 하면 좀 이런 느낌이 나오겠죠. 이런 느낌으로 서서 임팩트 됐을 때도 옆을 친다고 생각하고 이런 느낌으로 임팩트를 주셔야 돼요. 조금 더 옆구리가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날 거예요. 오른쪽 옆구리가 옆으로 들어가는 느낌, 오른쪽 옆구리가 편하게 펴지는 느낌이 아닙니다. 그러면 위에서 들어가게 돼요. 그래서 임팩트의 이미지 자체를 조금 더 뒤쪽에서 옆을 보고 이렇게 때린다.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임팩트를 하려고 하셔야지 드라이버 잡았을 때도 아이언처럼 자신 있게 칠 수 있습니다. 보통은 이제 다운스윙에서 상체에 힘이 들어가면서 상체부터 이렇게 오게 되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이기는 한데, 그 부분을 너무 순서대로 다 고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간단하게 옆을 보고 옆면을 친다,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만 임팩트를 하셔도 드라이버가 아이언처럼 좋은 어, 임팩트를 만들어 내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 특징은 드라이버가 약한 분들 준비를 했고요. 이제 두 번째 반대로 가볼게요. 나는 드라이버는 너무너무 자신이 있어요. 드라이버는 잘 치는데 아이언을 잡았을 때 유달리 내가 이 공을 맞출 수 있을까? 뒷땅 나지 않을까? top ball 나오지 않을까? 이런 근심 걱정이 많은 분들 반대로 한번 가볼게요. 그런 분들의 어드레스 특징입니다. 맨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드라이버보다 아이언은 공이 오른쪽에 위치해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어드레스 하면은 머리가 공 위쪽에 있거나 숏아이언으로 갈수록 머리가 공보다 앞에 있어야 돼요. 근데 아이언이 안 맞는 분들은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
어, 이렇게 돼 있는 원인을 파고 들어가 보자면은 처음에 이런 레슨 받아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어드레스 했을 때 오른손이 왼손보다 밑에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는 왼쪽 어깨보다 떨어져야 된다. 그래서 그걸 열심히 이렇게.
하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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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이렇게 눕게 되는 거죠. 어드레스.
너무 편해. <laughs> 자, 이것도 안 그럴 것 같지만 의외로 많습니다. 이렇게 누워있는 분들은 처음에는 이게 살짝 적당히 누우면은 공이 잘 올려 맞아서 붕 떠서 어, 잘 친 것 같네 라는 느낌을 느낄 수 있지만, 그게 너무 과해지다 보면은 아이언에 적합하지 않은 너무 과하게 뒤에서 퍼올리는 스윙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드레스 했을 때 머리 위치를 이제 잘 지켜주셔야 되는데요. 이제 이건 연습장에서 하기 좋은 방법이에요. 이렇게 똑바로 서주세요. 똑바로 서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힘을 탁 풀어서 똑바로 서주세요. 이렇게 서면 알겠죠? 체중이 오른쪽에 느껴질 테니까요. 체중이 중앙에 오게 이렇게 똑바로 서주시고 이 상태로 그대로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. 똑바로 서고 내려가요. 그러면 머리가 공 위에 딱 있습니다. 이렇게 하진 않으시겠죠? 이렇게 해서 그대로 내려가서 어드레스를 해주시면은 머리가 공 위에 딱 위치해 있기 때문에 좀 더 아이언에 적합한 내려치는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, 어드레스 때 머리 위치를 체크를 해주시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임팩트로 들어갔을 때의 자세예요. 드라이버는 잘 치는데 아이언이 잘 맞지 않는다 하는 분들은 임팩트 됐을 때 머리가 이렇게 뒤로 남는 분들이에요. 이런 경우는 보통은 이제 남성 골퍼분들보다는 어린 어, 아이들이나 아니면 여성 골퍼들에게 많이 보이는 특징인데, 더 유연하기 때문에 허리가 잘 꺾여요. 그리고 힘이, 근력이 또 부족하기 때문에 더 잘 꺾여요. 그래서 임팩트 됐을 때 허리가 꺾이면서 약간 이렇게 쳐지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되면은 드라이버는 잘 칠 수 있는데, 공이 이렇게 위에 있으니까 잘 칠 수 있는데 아이언은 땅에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맞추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임팩트 느낌을 좀 다르게 가져주셔야 돼요. 머리 위치만 생각을 하면서 아이언 잡았을 때만큼은 임팩트 순간에 이제 머리가 이렇게 공 위에 있다, 혹은 어, 정말 안 되는 분들일수록 공보다 좀 앞으로 나가 있다 라는 느낌을 가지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누르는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임팩트를 해주셔야 클럽이 땅으로 더 떨어지게 됩니다. 뒤로 남을수록 클럽은 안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임팩트 됐을 때 머리 위치가 이렇게 말고 이렇게 나가듯이 스윙을 하시면 아이언 잡았을 때도 드라이버처럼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네, 맨 처음에 개념 설명해드렸을 때처럼 이 어드레스의 차이로 원래는 이제 머리 위치가 자연스럽게 변화가 나와야 되지만 한 클럽만 잘 안 맞는 분들이라면은 이 머리 위치를 좀 더 포인트를 두고 신경을 쓰시면서 공을 치셔야 두 클럽 모두 잘 맞는 순간이 올 겁니다. 그 순간이 올 때까지는 한 가지 포인트 꼭 기억하시면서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둘의 차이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연습 열심히 해보세요. 안녕!